한국에 와서 친구를 만들고 싶었는데 한국 사람이 있는 소모임에 가입, 네, 가입했어요.
어. 어, 소모임.
거기서 만났어요.
아, 그쵸, 그쵸. 진짜 럭키.
<laughs>
왜냐면 외국인 친구들 만나기 쉽지가 않거든요.
네, 맞아요.
어, 그쵸, 그쵸.
생각보다 어려워요.
어, 너무 어려워요. 응.
한국 친구? 처음 한국 책에. <laughs> 네, 아는 사람은 있, 있지만 그 이렇게 개인적으로 놀거나 친구는 없었어요.
처음, 처음 한국 친구. 응. 이- 아, 이렇게 말, 아, 아. 어, 어, 어. 아. 일곱 개에 사천 원. 저기 여섯 개에 육천 원이에요.
오!
타코야키 여기서. <laughs> 어, 너무 좋아요.
<laughs> 타코야키 괜찮아.
식당 가서 뭘 먹을까요? 아니면은 여기서 계속 먹을까요?
<laughs> 식당 가는 어때요?
<laughs> 어, 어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가는 게. <laughs> 응, 걷다가 응.
그럼 걷다가 식당 가는 걸, 응. 아, 그럼 이따가 타코야키 하나만 먹고 <laughs> 여기서 배달 받아요.
<laughs> 네.
주문하면 배달존 일 번으로 오세요, 이 번으로 오세요, 삼 번으로 오세요 이렇게 말해줘요.
어디서?
음.
와,
그 여기서 다 픽업해서.
재미있어요.
어, 재밌어요.
<laughs> 솔직히 말하면 여기서 생각보다 벚꽃이 어, 어, 없어.
어, 어. 어. 어, 꽃이 없어? <laughs>
공원 안에 많이 있는다고 생각했어요.
어. 아.
어?
<laughs> 저도.
사람이 많이 있어.
<laughs> 사람밖에 없어.
<laughs> 생각하면서 <laughs>
타코야키밖에 없어. 치카 사진.
너구리하고 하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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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긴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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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외모 체크. <laughs> 하나, 둘, 셋. 과자 가격이 사천삼백 원이에요. 비싸다가 가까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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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까이.
가까이. 네. <laughs> 제가 일본에서 시골에 살고 있어서 그래서 아 와카야마라는 네, 오사카 근처에 있는 시골인데 거기서 사람이 거의 없어서 <laughs> 그래서 어, 오늘 깜짝 놀랐어요.
<laughs> 네. 응, 응, 응. 아, 어디 산다 그랬죠? 와카야마? 아, 네네. 음. 아, 너 타고 싶다.
<laughs> 한 적이 있어요?
<laughs> 어, 저 다른 나라에서 탄 적 있어요.
다른 나라?
예, 다른 나라에서, 다른 나라에서 도라에몽 탔어요.
왜?
여기 맞아요. 일곱 개 사천 원. 우리 몇, 몇 개 먹을까요? 열다섯 개?
응.
<laughs> 열다섯 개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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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굿. 오, 소스. 두근두근, 두근두근. 감사합니다. 타코, 타코, 매운맛 타코.
타코야키는 두 개 사용하면서 먹으면 쿨쿨쿨 회전하지 않아요.
응. 어? 응.
하나만 사용하면 움직여요.
응. 응.
그래도 이렇게 하면 <laughs>
어. 오.
음, 아, 괜찮아요.
어, 괜찮아요?
조금 네.
조금 매워요, 조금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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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
안 매운데? 아, 근데 여기 괜찮다. 왜냐면 다른 데는 엄청 비쌌는데 여기는 열다섯 알에.
음. 음.
그쵸?
음.
응. 빨리 먹어. 빨리 빨리. <laughs>
낫또 괜찮아요?
낫또? 어떻게 먹어야 돼요? 어, 먹어볼래요. 먹어볼래요. 그거 매운 것도 있어요? 아.
<laughs> 낫또, 낫또 알아요? 낫또예요.
아, 나도 알아요. <laughs> 아, 아, 그치.
응.
나도 안 맵지.
<laughs> 낫또. 미안해요, 없어요. 매운, 매운맛 없어요. <laughs> 만약에 있으면 재미있어요.
있으면 재밌어요.
음.
어, 하나 남았어요. 이긴 사람이 먹기. 오케이, 오케이. 가위바위보.
아이, 저게 <laughs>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너무.
네.
<laughs>
감사합니다.
학생 때 수업 들으면 외국어 이렇게 듣는 게 있었어요.
응. 아,
중국어, 일본어 이렇게 선택할 수 있었는데 항상 일본어 선택했어요.
음. <laughs> 그래요?
어, 재밌어서. 근데 그때 진짜 잘했어요. 근데 다 까먹었어요.
음.
<laughs>
<laughs> 스고이가 있잖아요.
어, 맞아요.
<laughs> 스고이.
스고이.
한강에 오는지 지금 알게 됐어요.
어. <laughs> 아, 진짜?
이렇게 예뻐서.
어, 응.
네. <laughs> 어. <laughs> 어.
어, 어.
<laughs> 속에.
<laughs> 한강.
<laughs> 어때? 어때요?
햄스터요. 햄, 햄, 햄털이.
햄스터? 햄토리?
응.
아, 하무, 아, 하무타로?
하무타로.
햄토리.
햄털이.
와, 재밌어요.
<laughs> 아, 귀여워. 가와이.
생일이요.
어? 어?
저, 네.
어?
생일이요.
어? 진짜로?
어, 서른 하나.
서른, 어, 서른 하나.
<laughs> 서른 하나 됐어요.
<gasps> 헐.
<laughs> 네.
구십사 년생.
네, 맞아요.
어, <gasps> 생일 축하해요.
아이, 아, 고마워요.
그거 부탄조비 오메데토.
어, 수고. <laughs> 학생 때는 어떤 어, 놀이 해요?
와. 응. 응.
어디에 가, 가서 놀아요?
아. 저희는 진짜 노래방.
음, 노래방.
어, 노래방 가고 카페 가고 그리고 사진 찍고.
아, 사진.
응.
인생 네컷?
어, 스티커 사진이라고 옛날 옛날에 <laughs> 옛날에 스티커 사진이라는 게 있었어요.
음. <laughs> 아, 지금 인생 네컷 달라요?
<laughs> 응. 어, 달라요, 달라요.
에?
응. 스티커 사진 눈 이렇게 이빠이 <laughs> 뽀샤시 막 이렇게.
아, 저 일본처럼.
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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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일본에서. 음.
이빠이, 이빠이 맞아요?
네, 맞아요.
이빠이? <laughs> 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아주 크고, 그, 이거 저예요? 이런, 이런 느낌?
<laughs> 맞아요.
네. 일본에서는 지금도 아마 있을 것 같아요.
응. 오. 아, 아.
아, 네.
음, 음.
음.
오.
음!
몰라요? 이거 이거.
아, 뜨거. 어, 이거, 어, 뭔지, 아, 뭔지 알아요. 뭔지 알아요. 음. 아.
어. <laughs>
샤브샤브 먹고 나중에 이렇게 밥 이렇게 죽 먹는 거랑 비슷해요.
응. 응, 마지막.
어, 어, 맞아요.
네.
자, 그 오늘 생일이잖아요.
응.
근데 한국에서는 생일에 미역국을 먹어요.
응, 응.
근데 일본에서는 그런 문화가 따로 있어요?
이런 이런 거 먹는 먹어야 돼?
응.
이런 거 없어요.
아, 그런 건 없어요?
어, 어떤 케이크?
어, 응. 아, 케이크?
케이크는 다 먹어요.
어.
요리는 없어.
우리 이거 먹고 케이크 먹어야 돼요.
<laughs>
음, 맛있다. 한국 와서 제일 힘들었던 게 뭐예요?
한국 친구 만들기.
아, 진짜?
응. 처음 왔을 때 아르바이트도 하지 않고 혼자서 살고 있었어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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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, 네.
그때는 아주 외롭, 외로웠어요.
아,
제가 또 한국어를 잘 하면 괜찮은데, 아, 또 필요해요.
아, 진짜 잘하는데?
그 일을 해, 하려고 하면, 어, 지금도 좀 <laughs> 어려워요.
더? 아, 저는 처음에 치카 만났을 때 한국어를 너무 잘해서 한국에 아예 이렇게 유학 와서 오래, 오래 있는 줄 알았어요.
아.
근데 워킹홀리데이 일 년 왔다 그래가지고 진짜 놀랬어요.
<laughs> 기뻐요.
응.
육 개월 됐, 됐을 때, 그, 어, 계속, 앞으로 계속 이렇게 생활을 하면 안 된다라고 세, 시, 생각해서 소모임 가서 친구 만들려고 했어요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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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음.
음.
すごいすごい. 치카는 닉네임 뭐 있어요? 응.
치카짱하고 제가 미나미 치카라고 하는데 미나치카, 미나치카
어, 어. 미나 치카. 아.
좀 <laughs> 길어서 조금 조금
아, 이렇게. 미나 치카. 아, 귀엽다. 저는, 저는 음식이에요, 음식.
음식? 자?
<laughs>
에? 감자? 왜 감자예요?
동글동글해서 애들이 아, 감자, 감자 이렇게 불러서.
에?
예, 감자 좋아해요.
<laughs> 닉네임도 괜찮았어요?
<laughs>
좋아했어요?
응.
감자라는 닉네임 괜찮아요?
응. 저 아이디, 컴퓨터 아이디 다 감자였어요. <laughs>
마음에 들었네요. <laughs>
이거는 집 가서 먹고 이거는 여기서 같이.
아,
생일 축하합니다, 치카.
아. <laughs> <laughs>
어, 생일 축하해요.
음. <laughs> 케이크 자주 먹어요?
아니요, 자주는 안 먹어요.
일 년 동안 생일날.
응. 어, 진짜?
아, 싫어하지 않은데 그냥 시, 싫어 <laughs> 싫어하지 않아요.
응. 어, 응.
너무 좋아해요.
응.
근데 기회, 기회도 없고 그 제가 혼자 스스로 너무너무 음, 없어서 다이어트도 해야 해서 <laughs>
혼자 먹기 조금, 응, 응. 그쵸. 맞아, 맞아, 맞아. 어, 저도 해야 돼요, 다이어트.
음, 다이어트 위해서 걷기 모임도 시작했어요.
응.
음, 걷기.
음.
<laughs> 러닝 아니고 걷기.
근데 우리 끝나면 술 먹어요.
<laughs> 맞아요. 한 시간 걷고 <laughs> 세 시간?
어, 한 시간, 세 시간 술 먹어요.
<laughs> 세 시간 동안 술하고 아, 치킨.
치킨. 음.
네, 가끔 감자튀김. <laughs> 야채, 야채. <laughs> 프로틴하고 야채.
음, 맞아. 프로틴, 프로틴. <laughs>
더, 빨리, はい、どうぞ。
더? 아, 아, 아. 아.
<laughs> いちご。
아니, 근데 왜 미리 말 안 했어요?
음.
생일.
아, 제가?
응.
아, 確かに. 아, 미안해요.
어.
<laughs> 저도 요즘, 요즘 알게 됐어요.
어. 어.
아, 오늘 생일.
<laughs>
<laughs> 아, 생각해보면 오늘 생일이라.
아, 아, 왜?
<laughs>
안 돼요, 지금.
음. 다음, 다음, 다음에 만나요.
음, 다음에 만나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